오케이, 가볼게요. 인간일 때 Q는 이거 펑 터지는 거. 그리고 W 쓰면은 빨라져요. 공속이. 안돼, 가지마. 나이스. 이렇게 어흥 어흥해. 그리고 W는 이거 연속 공격 이게 끊기면 끝나는 것 같더라고요. 응, 맞네요. 늑대일 때는 한 적 챔피언이든 뭐 선택해서 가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빠질 수 있어, 인간 폼으로. 그냥 평소 평타 속도는 그냥 이 정도. W 쓰면 멋있죠? 나는 이거 2로 이렇게 빠지는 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. 그쵸? 큐트가 안 타고 이렇게 탄다고요? 진짜? 뭐. 나는 이렇게 찍어볼래.
신념이야말로 왕의 무기다.
산탄총은 무조건 찍어야 되는 것 같아요.
야수가 굶주렸다.
이거 먹을 수 있나 볼까? 이거
패배는 용납하지 않으리. 가자.
야, 얘 혼자 먹, 하긴 근데 20레벨 정도 되면 혼자 먹을 수 있지, 그지?
이런 게 진짜 사냥이지.
어흥.
숨을 곳은
이게 너무 멋있어, 그죠? 그리고 늑대 폼일 때, 늑대 인간일 때 그거 쓰면은 저 뭐냐, 탈 거 타면은 다시 사람으로 변한다?
적을 처치했다.
궁 이거 되게 멋있죠?
다리 좀 움직여볼까?
그 라인 정리할 때는 늑대 인간으로 해갖고 하라고 하더라고요. 뭐 일단은 기본 스킨은 이렇습니다.
이런 게 진짜 사냥이지.
늑대 이렇게 생겼고, 사람일 때는 이렇게 생겼고. 가자.
야수가 굶주렸다.
와우.
레나스, 이것은 내 죄를 용서해.
네, 산탄총이 20레벨 특성이죠. 이거는 사자로 변해. 늑대 아니고. 그리고 인간일 때 모습은 이래요.
쟁취하는 자에게
멋있지?
훨씬 나 훌륭하고 고맙다.
멋있죠?
승리를 위해 싸우.
이거 큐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.
정말 잘 치료해줬네. 이건 재밌게 뛰어볼까? 쉬운 사냥감.
아, 이거 이 범위 넓히는 것도 되게 좋다.
방금 건 대단히 고마워.
얘가 살아나오고 다음번에 보다가 또 한 턴에 또 들어가고 이게 이러면 되게 좋을 것 같았거든. 늑대는 이래요. 늑대 모습은. 사람일 때는 이렇고.
승리를 향하여.